진짜 휴였노. 자, 덱에서 보옥스 몬스터를 한 장 특수 소환한다.
잘가. <laughs>
각자 어떤 덱일까요? 자, 첫 번째 duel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두두두 duel 開始.
듀얼!
유패밀리. 자, 어드밴스 다크.
그리고 어드밴스 다크. 어드밴스 보스 에머전시 캐드 다시 소환.
아, 자, 내 차례다. 오. 자, 패 있는 무사신 야마토 소환. 자, 무사신 야마토 어드밴스 복스 에머지스트 캐슬 공격 퓨처 피스트.
이 순간 터틀의 묘지로.
자, 그리고 고객치.
그리고 효과 발동.
자, 그리고 main phase 2 하고 turn end. 무사신 야마토의 효과. 이 카드가 필드 위에 존재하는 자신의 턴의 end phase에 deck에서 무사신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하고 그 후 패를 한 장 묘지로 보냅니다. 자, 여기서 더할 것은, 자, 물론 무사신 토리후네. 자, 그러고 패를 한 장 묘지로 보냅니다. 이 녀석.
보스 엠번 마모스 소환. 카드 한 장 뒤집어 놓겠다.
자, 그럼 내 차례다. 자, 자신 묘지에 무사신 몬스터 한 장을 제외하고, 자, 무사신 히로메를 특수 소환, 무사신 토리운의 일반 소환, 무사신 토리운의 효과. 이 카드 릴리즈하고 이 카드와는 카드명이 다른 무사신 몬스터를 두 장 deck에서 수입 표시로 특수 소환합니다. 특수 소환할 몬스터는 무사신기 하치. 자, 그리고 무사신 미카츠치. 자, 먼저 레벨 4의 무사신기 하치와 무사신기 미카츠치로 overlay. 양난의 가속의 힘으로 전설이여 강림하라. 엑시즈 소환 나타나라 랭크4 무사신제 스사노. 자, 그리고 토리훈의 효과. 무사신 엑시즈 몬스터의 엑시즈 소환 성공 시 이 카드는 그 몬스터 장착 카드가 됩니다. 보호의 기적. 자, 파괴하고 무사신제 스사노의 효과. overlay를 하나 추가하고 deck에서 무사신 몬스터 한 장을 패로 넣거나 묘지로 보냅니다. 무사신기 해츠카를 묘지로 보냅니다. 자, 무사신기 하치의 효과. 자신의 main phase 중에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상대 필드 위의 마함 카드 한 장을 파괴합니다. 영어? 보호의 쌈벼. 자, 레벨 4의 무사신 히로메와 야마토로 overlay. 전설의 야수여 지옥에서 불타올라 모든 것을 집어삼켜라. 엑시즈 소환 비상하라 랭크4 무사신제 카고츠치. 자, 그리고 카고츠치의 효과. 엑시즈 소환 성공 시 deck 위에서 카드를 5장 묘지로 보냅니다. 자, 그리고 이 효과로 묘지로 보내진 무사신 몬스터의 수 곱하기 100포인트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메로. 자, 무사신제 카구츠치오 direct attack 플레이 어드미에스 스트림. 자, 그리고 무사신제 스사노 Electronical Sword. 자, 그리고 main phase 2에서 카드 한 장을 세트한 후 턴을 종료하겠습니다.
Draw.
마메가기움. 자, 효과로 일반 소환. 아이야. 자, main phase 2 패로 추가. 자, 그리고 보계연을 발동. 자, 속건마법 사이클론. 안녕하세요.
좀만 화 안 났어?
<laughs> 폭스 사파이어 페가서스, 폭스 루비 카마클.
코바트 이끌. 이 두 채로 오버링 타임리스 듀가리스.
역시. 자, 타니스 두가리스의 효과. 자신 묘지 몬스터를 골라 수입해서 특수한다.
사파이어 페가수스, 페가수스 효과 발동.
자, 이 효과를 사용한 턴에 자신의 main phase 1은 다음 턴에 skip됩니다. 자, 링크 베르데 아나콘다.
아나콘다 발동. 어두분.
잉 어둠 속성 하치의 효과를 발동.
네.
자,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어드밴스 다크를 파괴하겠습니다.
나?
안녕히 계세요. 무사신제 스사노의 효과 오버레이를 하나 추가하고, 자, 그래서 무사신 몬스터를 패로 추가하겠습니다. 자, 무사신 히로코. 스케일 3의 무사신 히로코를 pendulum scale에 세팅. 자, 무사신 히로코의 효과. pendulum zone의 이 카드 제외하고 자신의 무사신 엑시즈 몬스터를 rank up합니다. 증오의 불꽃으로 세상이여 불타올라라. Fire Xyz Change. Rank 4 무사신희 아마테라스.
잠깐만, 저거 어디서만 본 거 같다. 무슨 뭐.
아마테라스. 자, 그리고 토리온의 효과.
열어 발동!
자, 그리고 무사신희 아마테라스의 효과. 자신의 턴 중에 오버레이를 하나 추가하고 제외되어 있는 레벨 4 이하의 무사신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합니다. 자, 여기서 특수하는 몬스터는 첫 번째 무사신희 하치를 특수소환. 자, 그리고 아직 남아있지. 자, 패에 있는 무사신기 타르타를 일반 소환. 자, 레벨 4의 무사신기 타르타와 하치로 오버레이. 무한의 땅이 떠오를 때 환상이여 되살아라. 엑시즈 소환. 강림하라 rank 4 무사신제 츠쿠요미. 무사신제 츠쿠요미의 효과. 오버레이를 하나 제거하고, 자, 저는 패를 전부 묘지로 보낸 후에 덱에서 카드를 2장 드로우합니다. 자, 무사신이 아마테라스 브렌터 프라츠 브레드 아나콘다를 공격 무한신념 아마테라스.
아야.
자, 그리고 차구츠치 사파이어 페가서스를 공격 프레임 어드미니스트 스트림.
아야.
자, 그리고 main phase 2에서 자, 카드 효과로 main phase skip 2.
비손마법, 무지개 도시, 레인보우, 루인.
오, 나왔냐고. 복수 마함 카드가 4장에서 2장에서 있을 경우 한 장을 들어갈 수 있고요. 자, 5장일 경우 찬찬히 한번 자신의 마함존에 있는 복수 카드 한 장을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자, 5장 효과 적용. 근데 저걸 안 쓴다고? 어? 굳이 이렇게까지 한다?
엔드했잖아. 해.
자, 내 차례다. 더러? 무사신제 츠쿠요미의 효과. 자, 오버레이스 하나 추가하고 다시 한번 더. 더러? 자, 그리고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자, 배틀하고 main phase 2 하고서 패 있는 무사신기 야사카니의 효과. 자신의 main phase 2 중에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무사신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턴을 종료하겠습니다.
뭐 좀 해보자, 제발. 나와라, 루비!
엥, 강제 타투 장치.
아.
안녕히 계세요.
자, 나와라, 루비! 루비비? 루비 효과 발동, 몬스터 4장 다시 특수 소환! 에머지 터틀, 도파스 타이거, 엠버 맘모스, 에머지 티켓. 보호의 직각성.
복싱 합성.
레인보우 보여주고,
마음의 가교.
루비 카마클은 효과 발동한 다음에 가고, 보호의 인형을 패드 추가한 다음에 마음의 가격 발동, 너 가고,
철컥. 해츠카의 효과.
아유,
자신의 무사신 몬스터를 대상하는 마함 몬스터가 발동됐을 경우 그 효과를 무효합니다. 철컥. 자, 내 차례당 장전. 철컥. 자, 하치의 효과. 마음의 가교를 파괴. 자, 그리고 패에 있는 무사신기 마후츠를 일반 소환. 자, 그리고 메로. 자, 먼저 마후츠로 에머지 스티켓을 공격. 공격 대상을 이 몬스터로 옮긴다. 아, 자, 그리고 아마테라스로 에메랄드 터틀을 공격. 자, 그리고 토리온에는 이 카드가 장착되어 있는 엑시즈 몬스터 공격했을 경우 전투로 파괴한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지 않고 제외합니다. 자, 그리고 에메랄드 터틀을 카고치치로 공격. 자, 그럼 main phase 2 하고서 turn end. 자, 동현 뭐 좀 해보자.
사파의 페가스, 엠버 맘모스 들은 다음에 공격,
자, 효과. 엉. 자, main phase 2 하고서 turn end. 편하게 보여드리죠. 자, 배틀. 자, 가라. 무사신이 아마테라스 사파이어 페가서스의 공격. 무한신화 아마테라스. 가격 효과. 자, 그렇다면 카고츠치로 어드밴스 복스의 공격. 자, 그럼 main phase 2 하고서 turn end.
큐, 가라, 큐,
맞네. 진짜 휴였노. 자, 덱에서 복수 몬스터를 한 장 특수 소환한다.
잘가. <laughs> <laughs>
잘 가.
잘가. <laughs>
잘 가. 자, 내 차례다. 자, 마이토츠 효과.
안녕. 안녕.
자, 나타나, 마이토츠. 자, 그리고 페인은 무사신기 타르타를 일반 소환. 아니, 무사신 마이터츠의 효과를 발동. 자, 자신 묘지에 무사신 몬스터 한 장 제외하고 덱에서 무사신 몬스터 한 장을 묘지 보냅니다. 자, 나타나라. 나의 길을 비추는 미래회로 닫혀진 세계를 꿰뚫는 나의 양난의 힘이여. 링크 소환. 나타나 링크포 바렐 스워드 드래곤.
니가 왜 거기서 나와?
<laughs> 바렐 소드 드래곤의 효과. 자, 카고츠치를 수입 표시두고 이 몬스터는 한 차례 두 번 공격이 가능해집니다. 자, 하지만 자체적으로 다시 바꿀 수 있죠? 카고츠치 에머지 티켓을 공격. 프레임 어드미스 스트림. 자, 그리고 바렐 소드 드래곤 토파즈 타이거를 공격. 바렐 소드 드래곤으로 다이렉트 어택. 양난의 바렐 슬래시. 절반. 그렇다. 난 사실 리버브한테 직접 그 밀거래해가지고 빌려왔다.
그래서 뭐 어쩌라고. 빨리 하자.
<laughs>